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최현미입니다. 오늘도 찜통더위에 힘든 하루였습니다. 밤사이 열기가 식지 못하고 열대야로 이어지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25도 이상으로 밤잠 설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낮 동안 폭염특보도 계속되겠는데요. 서울 35도, 광주 36도, 대구는 38도까지 치솟겠습니다. 극심한 폭염 속에 온열질환 환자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 한때 전국 내륙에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양은 5에서 30mm로 더위를 식혀주기엔 부족하겠습니다. 나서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신다면 유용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 많은 모습입니다. 내일도 안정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수준 보이면서 서울, 춘천 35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강릉과 울진은 아침 기온이 28도로 심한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한낮엔 울진 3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대구는 38도로 열사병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광주 36도, 부산 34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소나기 소식이 잦을 것으로 보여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열대야와 폭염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